꼬냥툰 구독! 멤버십 회원 모집 중! 우와!
일어나셨어요?
세상에, 이게 다 뭐니?
너 혼자서 요리한 거야?
별거 아니야. 카페에서 일하다 보니까 오므라이스나 스테이크 정도는 만들 수 있어.
그런데 아줌마는 한식이 더 좋단다.
<clears throat> 배워 놓겠습니다. 그나저나 루시는 같이 카페 출근하기로 했는데.
마, 마왕님, 이런 옷 입고 있어도 괜찮은 건가요?
오, 당연히 괜찮지. 어디서 이런 귀여운 아이를.
다 좋은데요, 사장님. 왜 제 유니폼도 바뀐 건데요?
고, 고객들의 지속적인 요청이 있었다네. 아무렴 어떤가. 이제 우리 카페는 여자 손님이고 남자 손님이고 엄청 붐빌 거라네. 아, 만세!
하루 종일 마왕님 곁에 있을 수 있게 됐어. 이건 기회야, 루시. 알페르님 마음을 내게로 돌릴 절호의 기회.
너무 잘생겼어.
저 여자애 누구야?
완전 귀엽다노?
아, 어서 오세요. 꿀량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이제 매일 오겠다노? 출근 도장 찍겠다노? 루시, 굳이 너까지 올 필요 없었는데.
아, 아니에요. 제가 마왕님의 힘이 되어드리고 싶어서, 마왕님을 지켜드리고 싶으니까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네?
넌 내 펫이자 부하잖아. 내가 널 지켜야지.
네?
처음 만났을 때부터 약속했잖아. 내 옆에 있으면 그 무엇도 두렵지 않게 지켜주겠다고. 그러니까 요즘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고민 있으면 나한테 털어놔. 루시, 넌 나한테 있어. 소중한 부하니까.
<laughs> 역시 마왕님께 난 그냥 부하이자 펫일 뿐이야. 물론 그래도 지켜주겠다고 해주신 건 감사하지만 그래도
루시님,
넌
제라스님의 부하 이자벨라입니다.
어, 어떻게 여기에 알페르님을 해치러 온 거야? 그렇다면 이 루시가 절대 가만히 있지 않겠...
당신을 데리러 왔어요.
그, 그게 무슨...
저와 함께 제라스님께 가요, 루시님. 당신은 지금 마왕한테 이용당하고 있습니다. 그가 당신을 돌봐줄 것 같나요? 아니요, 이미 당신도 알고 있지 않나요? 마왕과 함께 있으면 당신은, 당신의 심장은 부서질 거예요. 그러니까 나와 함께 제라스님께 가요, 루시님.
재벌 이 세 뉴스 데스크입니다. 드디어 꼬냥툰 굿즈가 나왔다는 소식인데요. 키링, 하트 그립톡, 떡 메모지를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. 지금 바로 채널 스토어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명예의 전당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. 그럼 플래티넘 회원분들을 발표하겠습니다. 후원해주신 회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꼬냥툰 공식 카페가 열렸어요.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를 참고해주세요.